맛배기. 자, 비교급은 뭐로 나타낸다 그랬지 아까? 형용사나 부사지. 잘 생각해봐. 이렇게 나타낸다 그랬지 얘들아? 그럼 형용사하고 부사에는 종류가 세 가지가 존재하는 거야. 빨리 참여해. 뭐야?
세 가지.
이거 복습이야 지금.
원급, 비교급,
원급, 급, 최상급이 나타내는 거야. 그쵸? 그런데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 어떤 표현이 있는지 보자. 자, 집중해. 원급을 이용한 표현이래요. 자, 우리 as as 나오면 무슨 거라 그랬어, 우리는? 동등 비교. 그럼 앞에 뭐가 나온다고? 배수사가 뭘까, 배수사가? 몇 배란 뜻이야. 뭐라고? 몇 배. 그럼 해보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배수사는요. 솔직히 배수사가 나오면 여기를 만 보다라고 해야 돼요. 해석 먼저 해볼게요. This lake 시작.
This
Is five times as big as that lake. 자, 이거 뭐예요? this하고 that은요? 품사가 지시? 뭐라고요? 지시 형용사. 이해되는 거 맞아?
네.
이 호수는요. 저 호수만큼 5배다. 이상하지 않아요?
보다.
그치. 이렇게 지으면 여긴 보다라고 해석을 해야지 내가 느낌이 착 달라붙어. 이해됐어? 이거 한 번에 설명해야 돼서 그래. 이거 되게 짧거든요. 나눠서 하면 나중에 안 돼. As as가 나오면 동등 비교야. 그지? 그럼 as as가 여기다 쓸 거야. 얘를 만큼이라고 해석할 때는 앞에가 긍정이야. 그럼 여기에 부정이 와. 이해됐어? 그럼 여기다 뭐라고 해석했어? 이거 보다. 또 뭐라고 했을 때 보다라고 해석했니? 배수사. 뭐라고 얘들아? 이거 한 번 해야 돼. 그래서 그래. 근데 딱 맞았네, 시간이. 근데 다 못하면 다음 주에. 그래서 요거는 동등한 게 아니란 뜻이야. 부정이랑 배수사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비교급으로 바꿨을 수도 있다란 얘기야. 세 배가 뭐야, 세 배가? Three times. 네 배는요? Four times. 그럼 두 배는요?
Twice.
Twice.
여기 twice는 뭐예요?
잘못 쓴 거야. 할 건 별로 없어요. 또 가볼게요. As 원급 as possible이 나와. 이건 그냥 외워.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 하게. 이해됐니? 해볼게요. 우리는 동사 어디 있어?
Should wash.
무엇을? 우리의 손을
가능한 자주.
자주 씻어야 한다. 요게 아니네. 어떻게? 자주 씻어야 된다. 됐어요? As as possible이 뭐야? 가능한 한 자주. 이해됐어요 지금? 요걸 바꿔 쓸 수 있는 게 as often as Possible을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We can.
이걸 얼마나 자주 쓰이는 표현이냐면 외국 애들은요 ASAP로 써요.
Come here as SSP 이렇게 얘기해요. ASAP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정도로 많이.
어디서 많이 본.
자, 밑에 우리 풀어보자. 가능한 한 천천히 그걸 설명했다. 시작. 그는 explained 무엇을 it. 하나씩 지워가면서 해요. 알았지, 얘들아? 어? 가능한 한 천천히가 뭐야? As as possible 써놓고. 이해됐어? 천천히가 어디다 넣을 거야? Slowly 설명했다. 돼요?
네.
자, 밑에 거 풀어볼 거야. 시간 3초 드릴게요. 하나씩 지워. 짐은 해보자. 시작. 몇 배가 많대, 얘들아? 몇 배야?
두 배.
Twice 써야죠. 그치?
뭔가 달라져.
됐어요?
Twice구나.
근데 뭐라고 쓸 거야?
As old.
어, 따라오는 거 맞지?
네.
Old as. 야, 3인방이 대답을 잘해야 돼, 지금 나는.
알겠습니다.
니네가 걱정이야. 자, 그 다음, please call me. 시작. Call me. 가능한 한 빨리 뭐야? 그래, 이거 외우자. 그냥 as soon. 엄마. 응. 응.
Possible 불가능.
As.
아.
그리고 얘들 요걸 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써볼까요? S 요거를 그냥 we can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You can 아니에요?
뭐가?
You can.
아, you can이네. 여기 주어가 call me니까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한. 어, 너가 할 수 있는 한. 주어는 그때에 따라 요 주어에 따라 바꿔 쓰시면 돼요. 자, 할 수 있겠죠? 최상급. 또 가보자. 조금만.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 아, 이거는요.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하게. 뭐라고? 시작. 점점 더 뭐뭐하게. 이게 근데 애들 많이 까먹어요. 그래서 시험에 그렇게 나오진 않는데 해볼게요. 해석만 잘하면 돼. Your cooking 시작.
Your cooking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너의 요리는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나아지고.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거 다음에 설명할 때 또 할게요. 그러면 밑에는요. 시작. AI is becoming more and more creative.
창조적?
창의적이 되고 있다. 점점 더 뭐뭐하게. 근데 얘는 얘 자체가 비교급 형용사니까 이렇게 묶었고 됐죠? Creative는 TIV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3 syllable로 보셔가지고 2 syllable이지만 앞에다가 비교급 이렇게 붙여야 돼. More and more. 요걸 애들이 헷갈려 해요. 근데 뭐 지금 시험에 그렇게 나오진 않으니까 중학교 때는. 자, 이거 별표인데 이건 고등학교 때 단골입니다. 모든 고등학교 내신의 단골 손님이 more and more입니다. 뭐라고요? More and more. 숙제 많이 안 내줄게요.
야.
자, 내신 2번은 내신이니까.
어.
아.
저거 맨
자, 나머지 친구들 호은이 빼고는요, 여러분.
네.
카톡 녹음. 자, 해볼게요, 얘들아. The 플러스 비교급 시작.
써봐. 주동. 다음에 다시 설명할 거야. The 플러스 비교급 주동.
The 플러스 비교급 주동.
우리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이렇게 연결.
우리 더 원한다.
우리는 더 많이 원한다. 클수록 좋지요 이런 말이 되게 많아. The bigger, the better 이런 말이 <laughs> 동화책에 많이 나오는데 클수록 좋지요. The bigger, the better 이런 식으로.
선생님, 어떤 동화책을
얘는 명사가 안 붙어있는데 앞에 the 붙어.
The more 갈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 근데 여기 주동이 나오네. 해봐. The 플러스 비교급 주동부터 찾는 거야. 이해됐니?
네.
그러면 이게 얘를 이렇게 수식할 때 같이 붙어서 오니까 여기서 끊어야 돼. 해석은요. 너가
책을 읽을수록
더 많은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너는 더욱더 지혜로워질 거다.
현명해져 간다.
이해돼요? 중학교 때 해석만. 알았니?
네.
자, 여기까지 풀 끝낼 겁니다. The factory is 시작.
The factory is getting busier and busier.
그렇죠. 그럼 해석 어떻게 할까? 공장 점점 더 바빠지고 있다.
은
점점 더 바빠진다. 됐어? 밑에 거 해보자. The hottest 시작. The hotter earth gets, 콤마 the 뭐가 들어가야 돼? Faster. 이거 fastest가 아니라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됐어, 얘들아? The 플러스 뭐라고? 비교급 주어 동사. 지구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될수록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빙하가 점점 더 빠르게 녹는다.
지구가
됐어요? The world 시작. The world is changing. 여기 rapidly 그래서 빠르게 그랬어. 그치? 근데 하나가 중요한 게 있어. 여기다 써줄게요. 부사의 비교급은요. 무조건 또는 부사의 최상급은요. 앞에다가 뭐라고 써야 돼? 비교급 more를 붙여야 되고요. 최상급은요. 뭐야? most를 붙여야 돼요. 왜? 이유는 이거야. 다음에 다시 설명해 줄게. 부사는 ly란 애가 이미 접미사로 붙어 있지, 얘들아. 뭐라고? 접미사로 붙은 거잖아. 근데 또 접미사를 붙일 순 없어. er이나 est를 이 뒤에 붙일 수가 없어요. 영어의 공식은 접미사 하나만 돼. 이해됐니? 그래서 얘는요, 모음이 이렇게 짧아서 이렇게 하나로 보면 안 돼. 고민하지 말고요. 이해되니? ly가 접미사가 붙은 거야. 이해됐어? 형용사에 접미사가 붙었을 때는 접미사 두 개를 안 된다고. 그래서 얘네들이 절대 무조건 er이나 est가 안 돼.
빠르게 변하고 있다. 그래서 정답 뭐예요? More and more. 이해됐지? 어떤 애들이 물어보거든. 이건 좀 단어가 짧은 것 같은데 ER이나 EST 붙이면 안 돼요? 이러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부사는. 오케이? 좀 이해할 수 있을까? 또 설명해 줄게요. 그러니까 LI로 끝난 거는 고민하지 말고 앞에다 more이나 most 쓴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됐어요? LI 자체가 뭐니까? 접미사니까. 이해됐어? 접미사 두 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한번 LI에다가는요. ER이나 EST를 붙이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예.
접미사가
접미사가 이미 붙어 있어. 그치? 이렇게 rapidly란 단어 원래 없었어, 얘들아. 무슨 단어가 있었던 거야? 이 단어가 있었던 거야. rapid라는 애. 이해됐어? 얘한테 뭐를 붙인 거야? LI를 붙인 거야. 근데 여기다 또 ER을 붙인다고? 말도 안 돼요. 이해됐니? 그래서 앞에다 붙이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주에 이거 복습하면서 나갈게요. 숙제 많지 않아요.